네, 안녕하세요. 미니시티입니다. 제가 오늘은 미역국 만들기 해볼 건데요. 준비물 바로 소개하도록 할게요. 종이판하고 이쑤시개, 미역국이에요. 미역국. 연두색 물감하고 녹색 물감. 이건 짙은 녹색이고요. 이건 연두예요. 두 개 다 준비해 주시는 게 나을 거예요. 하나만 준비해 줘도 되는데요. 그리고 주자우 경화제 레진. 그리고 국 담을 그릇, 약간 파인 그릇이어야 국을 담을 수 있어요. 이런 그릇 하고 미역 토핑. 여기 보시면 미역 토핑이에요. 약간 꺼내보자면 요런 거 미역 토핑 이거 잘라서 쓸 거고요. 그리고 미역에 들어가는 소고기? <laughs> 미역에 들어가는 고기 표현하기 위해서 고기 토핑 준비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 네, 바로 시작하도록, 그리고 미역 토핑 자를 칼, 전 단면도 준비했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다가 이 종이판에다가 레진 짜줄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주자하고 경화제 짜주세요. 매끈한 면이 맞나? 예, 제가 이제 국이다 보니까 레진이 조금 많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너무 많나? 아이고, 너무 많은가? 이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흡수가 되지 않는 종이면 좋아요. 많이 짰을 때 흡수되면은 부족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거 흡수 안 되는 종이판이에요. 일부러 이거 선택해서 깔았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이거 여기 왜 이러지?
제가 요즘 올릴 영상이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신청 조금 많이 해주세요. 네, 그리고 물감들 연하게, 정말 연하게는 아니고요. 그냥 그렇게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일 영상 잘 못 올릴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왜 잘 못 올리는지는 공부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대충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그냥 자기가 원하는 미역국의 색깔을, 자기가 원하는 미역국의 색깔을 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너무 진해도 안 되고 너무 연해도 안 되니까 조금 적당량을 해주세요. 죄송해요. 조금 시끄러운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미역국 색깔이 약간 이상한 것 같기도 한데요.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역 토핑 잘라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기가 원하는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너무 잘게 자르지 마시고요. 그럼 미역 느낌이 안 나니까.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자기가 넣고 싶은 만큼 넣는 거긴 한데 미역국이니까 좀 티가 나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부족한가? 약간 부족할 수도 있어요. 네. 계속 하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고기 토핑도 넣어주세요. 아, 싫어. 이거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세요. 고기 토핑은 그냥 약간만 쓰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국그릇에 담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조심히 담아주세요. 조심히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저번에 며칠간 영상을 업로드를 많이 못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랬긴 한데 다시 이렇게 몇 개 올리고 그러니까 기분 좋네요. 레진 남은 게 약간 아깝긴 하지만 접어서 고이 휴지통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미역국 같나요? 미역국 같을까요? 미역국 만들기 미니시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청 많이 해주세요.